01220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계양전기입니다. 계양전기의 테마는 전기차 부품, 자동차 부품 반일이, 가 있습니다. 계양전기, 은 동사는 1977년 4월에 전동공구 제조 및 판매를 목적으로 설립되었으며 1988년 한국증권거래소에 상장하였음. 주요 제품으로 전동공구, 엔진, 산업용구 등이 있으며 구체적인 용도로는 기계, 건축 및 농업용으로 사용됨. 계양, 미쓰비시, 다이신 등을 주요 고객으로 두고 있음. 전장품의 매출 비중이 약 65% 내외를 점유하고 있으며 수출 시장에서의 매출 확대 시도 중에 있음. 기업 개요 대시 동사는 전동공구, 소형 엔진, 산업용구 등을 제조 및 판매하는 산업용품 사업과 자동차용 DC 모터를 제조 및 판매하는 전장품 사업을 운영함. 대시 업계 최초로 초소형 세경 그라인더, 전기식 절단기, 파쇄형 햄머, 전기 스크류 드라이버 등을 국산화하는 데 성공하는 등 기술 경쟁력 보유함. 대시 국내 전동공구 시장에서 그라인더, 드릴류와 절단기는 높은 점유율을 유지함으로써 주요 핵심 품목의 경쟁 우위를 확보하고 있음. 재무 대시 주력인 자동차용 모터류의 공급이 감소한 가운데 전동공구, 산업용구 등 산업용품 부문도 부진하며 매출 규모는 전년 동기 대비 축소 대시 원가 부담 가중과 인건비, 지급수수료 등 판관비 증가하며 영업이익 전년 동기 대비 적자 전환, 지분법이익 증가 등에도 순이익률 하락 대시 반도체 수급 개선 등에 따른 국내외 완성차 업체들의 자동차 생산 증가 및 전동시트의 채택률 상승, 국내 건설 투자 회복 등으로 외형 성장 전망. 2022년 11월 7일 기준 장마감 계양전기의 시가총액은 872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계양전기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829위입니다. 계양전기의 상장 주식수는 3260만 주입니다. 계양전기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계양전기의 PER은 N/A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12.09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마이너스 22.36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마이너스 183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5,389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0.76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마이너스 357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0.49배, 5,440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1.31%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23번지억 원, 30억 원, 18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25억 원, 94억 원, 마이너스 62억 원입니다. 계양전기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55번지 57%이고 유보율은 961.73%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회사의 자금이 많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371.79이며 전일 대비해서 23.36 더하기 0.99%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700.48이며 전일 대비해서 6.59 더하기 0.95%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양전기의 2022년 11월 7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2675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2650원보다 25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2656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보다 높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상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볼 수 있겠습니다. 계양전기의 종가는 2675원이며 주가가 계양전기의 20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계양전기의 종가는 2675원이며 주가가 계양전기의 241 이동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121선과 241선과 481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101%입니다. 금일 계양전기는 거래량 28,500열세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7500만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14,524주, 킬로바이트증권에서 3,576주, 삼성에서 2,180주, NH투자증권에서 2,009주, 미래에셋증권에서 1,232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미래에셋증권에서 6,474주, 키움증권에서 5,266주, 킬로바이트증권에서 4,880주, NH투자증권에서 4,575주, 삼성에서 3,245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은 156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171주만큼 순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전기차 부품 관련주 계양전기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